300억 스쿼드입니다. 300억 스쿼드인데 저희가 여러분들 이 지금 컨텐츠를 지금 왜 하고 있죠? 저희가 이제 추석 기념으로 해서 용돈 많이 못 받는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서 사연 접수를 통해 지금 저희가 저자본 스쿼드 컨텐츠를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사연을 먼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5학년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소다님 채널을 보고 이렇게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있으며 부모님이 게임에 돈을 쓰는 것을 반대하셔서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게임을 시작한 지 3년이 되었고 그동안 FC모바일을 꾸준히 플레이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계정을 변경하면서 그동안 모든 데이터와 노력이 날아갔고 현재는 새로운 계정으로 플레이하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과 실망을 겪었고 제 게임에 대한 열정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현재 320억 일모 성능팀을 구성하고 싶습니다. 현재 보유 선수는 무료 메시 사진과 무료 카르발료 사카와 무료 드록바 한 2카 정도가 있습니다. 드록바는 필요에 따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하고요. 전화는 부끄러워서 어렵고 스케줄은 톡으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말 생방송을 선호하며 점심이나 오후 9시 전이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이 게임이 큰 의미가 있으며 소중한 팀을 다시 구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정말 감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썼는데 이게 여러분 초등학교 5학년이야. 12살이야, 12살. 여러분들 12살 때 뭐 했어요? 12살 지금 이 어휘력이야 이게. 근데 이제 비하인드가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야. 이제 우리 관리자가 이제 사연을 이제 추려서 저한테 이제 보내줘요. 그럼 이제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건데, 나중에 이제 다 짜고 나서 핸드폰으로 또 이제 우리가 플레이를 해보잖아. 그러니까 LD 플레이어에도 인증을 미리 받아놔야 되고 핸드폰에도 인증을 미리 받아야지 내가 바로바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인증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인증을 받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느낌이. 뭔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구글 아이디를 봤는데 땡땡땡땡 하고 뒤에 숫자가 1991@gmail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근데 초5 맞으신가요? 내가 이걸 보냈단 말이야. 왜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디가 1991이던데. 아, 제가 연도를 속이고 하는 성격이라 바이러스 걸리면 세 보이려고 연도를 속였습니다. 딱 이러시는 거야. 나이 속이고 싶은 건 인정을 해. 근데 약간 좀 묘하게 구라핑스가 팍 느껴지는 거야, 진짜로. 그래서 내가 전화 가능하신가요? 이랬어. 전화는 너무 좀 전화는 그런데 정말 어떻게 톡으로 가능한지요? 그래서 아니, 확인차 연락 드리는 건데 뭐가 그러냐. 제가 전화 이런 거를 못 한대. 그래서 그냥 우린 목소리만 좀 들으면 된다. 그냥 목소리만 들으면 되는 거죠. 아무 질문 안 하고. 네. 이러고 우리 관리자분이 전화를 걸었어. 전화를 걸었는데 일단 초등학교 5학년은 아니었습니다. 중학생이었습니다. 중2인가 중3이 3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말씀하시길, 소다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벤트 할 때 초등학교 친구들을 좀 많이 선정을 하는 것 같아서 초등학생이라고 했는데 진짜로 게임 열심히 할 거라서 정말 소다님이 저를 제발 좀 뽑아줬으면 좋겠어서 나이를 속였다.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본인이 먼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잘못 인정하고 사실은 제가 이래저래 해서 거짓말을 했다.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래 중학생까지는 오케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300억은 제가 이제 대부분의 초등학교 친구들 위주로 더 많이 해주려고 하는 게, 초등학교 친구들은 중학생들보다 현질력이 낮잖아요. 일단 이분 해드리기로 했고요. 이거 하나 사서 드록바 3진 붙으면 쓰고 터지면 팔자. 어때? 와, 붙는다. 야, 이거 쓰자. 저거는 여러분들 쓰고 갈게요. 아, 개주님이 이것까지 카르발류까지 써달라고 하십니다. 그럼 공짜 선수가 드록바, 카르발류, 메시 이렇게 3명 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야, 이거 이러면 그냥 사네티 여러분들 이거 쓰고 갈까요? 버블로? 스타터 패키지면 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일단 보자 얘들아. 스부까지 쫙 얻어주고 메시. 야, 사네티랑 리세 쓰자. 아, 이 정도 질러버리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때 나니오카? 여기다가 좀 과투자하는 거지 공격에다가. 미드가 지금 하나도 없는 거잖아. 미드에선 솔직히 밀코사도 좋은데 너무 비싸서. 로카텔리 이런 거 좋지. 근데 비싸다. 야, 아니면 로카텔리를 사서 진화를 좀 살발하게 3카 정도만 붙여볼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야, 로카텔리 3카 진짜 매물 없잖아. 아, 일단 사. 몰라. 일단 사보자. 크로스가 벨링엄 뺨 친다고? 그 정도라고? 개질이긴 하네. 한번 써봐 이번에. 중원에 우리 하나 뭐 사기로 했었지? 엔소페? 사고 사자. 일단 사고 보자. 난 개인적으로 엔소페로 파워슛 땅땅 때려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스나이퍼 스부가 여러분 중거리 슛하고 결정력이 많이 올라가요. 근데 5억 가지고 절대 못 사잖아. 5억 가지고 일단 못 사니까 9,900원짜리 이게 맞을라나? 잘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사볼게요 여러분들. 네. 글쎄요. 근데 나올 건 같은데? 뭐야?
네이마르다. 아, 아닌데? 아, 저기다. 히샬 40억. 오, 졸라 잘 떴다. 야, 히샬이 떠 9,900원에? 메슐리에가 오버를 외친데? 아, 여기 있다. 이거구나. 라스트 라인에, 오, 뭐야? 이런 개쩌는 선수가 있었다니? 일단 사볼게요. 자, 나이스. 우리 가을이 사랑해. 여기서 막 뭐 안정환 이런 거 좋아. 문 한번 열어보든가. 아니 뭐 호날두 준다고? 샷 뭐야, 이게 열려? 잉글랜드? 케인이다. 케인.
김태경님 구독 100개.
아, 아닌데? 라울? 아이, 아, 시어러. 야, 시어러 뭐야? 야! 이게 뭐야? 쌍 시어러요? 야, 쌍 시어러 뭐야? 야, 300억 스쿼드인데 300억을 이득을 주면은 뭐 다시 하라는 겁니까? 카르발료 갖다 버리자고? 갖다 버리자.
A few moments later.
예, 1180억이고요. 공짜 선수들을 원래는 이제 드록바, 메시, 그 다음에 카르발료까지 총 3개를 이제 개주님이 포함을 해서 가달라고 했는데 중간에 홍리세프 과정에서 굉장히 좀 쌉대박이 투어러가 뜨는 바람에 판매를 하고요. 300억이 리필이 돼서 약간 풀백 자원을 우리가 공짜 선수들로 좀 쓰다 보니까 센터백에 조금 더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토디보, 오카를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냥 팩에서 토디보 오카가 뜬 거야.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공격수에는 저희가 드록바를 좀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공짜 드록바죠. 이거 한번 써볼 건데 슈팅력 수부예요. 질주속도 올라가고 중거리 슛하고 슈팅력 볼컨 발리슛 정도 올라가고 개인기 뭐 레인보우, 예, 레인보우다. 체력 9에다가 개인기는 5성, 약발 4에 뭐 6피트 2인치 정도 되는데 일단 이 친구 한번 써볼 거고요. 양발에 여러분들 호크수부, 양발 호크수부에다가 룰렛 개인기를 달고 있는 우리 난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해요. 8진인가 9진까지 싹 다 구매대기 걸려있는 우리 살발한 나니, 그 다음에 뭐 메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스나이퍼 수부 달고 나온 엔소페, 그 다음에 공격 마스터 수부, 약간 벨링엄 하향 버전이라고 하는 우리 그로스까지 구매를 했고요. 로카텔리는 이제 원래 뭐 수미에서는 원체 이제 좀 국밥이라고 평정이 나 있는 선수다 보니까 한번 구매를 해봤고, 오늘 그발디랑 토디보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우리 그발디 같은 경우에 홀딩 수부고요. 그 다음에 토디보 같은 경우에는 토디보도 홀딩이네요. 홀딩이 6피트 3인치. 그다음 그발디가 키가 6피트 1인치네요. 6피트 1인치인데 그럼 자기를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키 큰 선수가 우측으로 오는 게 조금 더 좋고요. 리세와 사네티 공짜 선수로 저희가 구매를 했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요거 좀 개성비라고 하는, 가성비라고 하는 우리 메슬리에 네, 라스트라인의 6피트 5인치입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 오늘 바로 한번 써보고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억 TP 가지고 제가 피챔 잡아보겠습니다. 야, 피챔 잡아본다. 내가 이분 피챔이셨거든? 줍니다. 주고요. 자, 로카텔리죠. 메시지만 주고요. 자, 코너야. 좋아. 이길 수 있어.
아, 조현우! 한국 단위 리그인가? 자, 나이스. 크로스 잘 막았어. 좋아. 자, 좋아. 메시야. 나이스! 이게 바로 난이지. 아, 어때요? 깔끔하죠? 이겼다. 나이스! 아, 오바. 나이스! <laughs> 씨. 존나 잘해. 씨. 와, 키퍼 누구야? 야, 키퍼 누구야? 어제 누가 추천해줬는데, 키퍼? 좋아, 나니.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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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까비. 나이스. 야, 그발디 개 좋다. 나이스. 오케이, 다시 한번. 크로스. 하지만 여기서 빠세! 아! 엔소페 왼발 아니야? 와, 잡았어! 저희가 여러분들 300억 TP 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추석 우리 기념으로 우리 또 사연 뽑아가지고 진행을 한 거라 초등학생은 아니지만 네, 우리 중학생 친구 정말 이거 잘 썼으면 좋겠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300억 스쿼드 한번 요쯤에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고 그 다음엔 여러분들 500억을 위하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500억 저희가 사연 접수 받아가지고 진행할 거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